울산에서 오직 유일한 13년 품질 보증, 국토부 60개월 할부이자 지원의 그린 리모델링, KCC창호 전문 시공팀의 꼼꼼한 one day 시공까지. KCC 창호의 유일한 울산 공식 직영점 울산 KCC 창호와 함께하세요.
안녕하십니까. 13년 품질 보증의 울산 KCC창호입니다. 오늘은 북구 명천동에 위치한 평창리비에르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거실 베란다인데요. 지금 전체 창이 140 외창으로서 전체가 깔끔하게 시공이 됐고 테두리를 통해서 실리콘 처리까지 마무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외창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자석이 붙는 것을 항상 확인하셔야 되고요. 내부 철제 프레임이 명확하게 튼튼하게 잘 박혀 있는지 자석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충망 또한 자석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 자석이 붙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저렴한 방충망이나 저렴한 케이스 창호를 샤시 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부에 철제 프레임이 없는 방충망이나 프레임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저희 KCC 창호만이 오직 유일하게 KCC 정품으로 철제 프레임이 들어간 깔끔한 제대로 된 샤시를 시공하는 점, 이 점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이쪽은 안방 발코니 창입니다. 안방 발코니 창 역시 140 제품의 외창 전용 제품이 사용되었고요. 유리 또한 로이 유리를 사용함으로써 외부의 차가운 공기나 더운 공기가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는 이렇게 냉난방 효율을 높여주는 유리가 시공되었습니다. 또한 제품은 자동 락킹 손잡이가 설치돼서 외부로 침입이나 이런 것들을 잘 예방할 수 있는 자동 락킹 핸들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안방 쪽의 내부 실내창이 되겠고요. 실내창은 230 제품의 실내창 이중창 전용 제품이 적용되어서 깔끔하게 실리콘 처리까지 마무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동하실까요? 자, 이거는 거실과 거실 발코니를 이어주는 거실 분합입니다. 거실 분합의 경우에는 둘두로 제품으로서 거실 분합 전용 제품의 KCC 정품 샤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기존의 제품을 깔끔하게 걷어내고 둘두로 제품으로 깨끗하게 시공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동 락킹 핸들이 아니라 일반 크레센트가 적용됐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여기는 현관을 들어와서 그 가정 실내로 들어가기 직전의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에도 이렇게 KCC창호 샤시로 통해서 깔끔하게 시공을 마무리가 잘 되었습니다. 이곳 또한 마찬가지로 외창 전용 140 제품의 프레임과 함께 로이 유리가 적용이 돼서 깔끔하게 시공이 마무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 지금 입구방에 들어와 있습니다. 입구방은 지금 실리콘 시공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입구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발코니 쪽은 나가기 직전에 입구방 분합이 먼저 설치되어 있고요. 둘두로 제품으로서 KCC 정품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크레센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바깥쪽으로 나가시면 입구방 베란다 쪽입니다. 베란다는 외창 전용의 140 제품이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B종의 로이 유리가 적용돼서 냉난방 효율을 또 높일 수 있고, 또한 마찬가지로 13년 품질 보증의 스티커를 통해서 13년 동안 보증받을 수 있는 업계 최장의 KCC의 서비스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또한 마찬가지로 저층이니까 더더욱 중요한 확실하게 잠금 장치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작은 방에 설치된 샤시입니다. 작은 방 샤시 또한 마찬가지로 이중창의 유리가 230 제품 실내창에 이중창 유리 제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현재 미스트 유리가 적용돼서 실내가 보이지 않도록 사생활 보호 유리가 적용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자동 락킹 핸들이 설치되어 있어서 외부로부터의 침입을 막을 수 있고요. 안쪽에서는 열리고요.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울산에서 유일하게 울산 KCC 창호만이 13년 품질 보증 스티커가 붙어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오직 유일하게 업계 최장의 13년 품질 보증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여기는 주방 창호가 되겠죠. 주방 창호 마찬가지로 기존의 제품이 그대로 뜯어낸 다음에 주방 또한 마찬가지로 KCC 정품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었고요. 이렇게 보이시는 바와 같이 기존의 타일과 어울려서 정말 화사하고 정갈하게 잘 시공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뒤쪽 발코니로 나가는 그 터닝 도어가 되겠고요. 이 터닝 도어 또한 저희가 KCC 정품으로 깔끔하게 설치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터닝 도어는 마찬가지 이렇게 미닫이가 아니라 여닫이로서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깔끔하게 은색의 손잡이로 잘 설치되어 있고 잠금 손잡이, 잠금 장치 잘 설치가 돼서 깨끗하게 시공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으로 나와 보시면 또한 마찬가지로 13년 품질 보증의 스티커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오직 울산 KC창호만이 13년 품질 보증 해드리고 있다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로유를 통해서 언제나 냉난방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점, 그리고 깔끔하게 one day 시공을 통해서 울산 KC창호가 자랑하는 전문 시공팀이 하루 만에 전체 창을 다 시공해드리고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언제나 KC창호가 이렇게 시공하는 데 있어서는 믿을 수 있는 전문가의 손길이 항상 최선을 다해서 시공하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울산 KC창호에서 평창리비에르 시공 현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